시타유예세바라야 사바하니라 간타야 사바하 바라하이 목카싱아 목카야 사바하 안나마 하타야 사바하 사그라 욕다야 사바하 상카습나네 오타나야 사바하 마흐라 부타단나야 사바하 마서간서니 사시체사가리나 인하야 사바하 마그라 절마이 바산나야 사바하 남보라 단나바라야야 남마갈야 바로기제세바라야 무지사다마야 사다바야 마하가로니가야 옴살바예소다란나가라야 다사명 남마가리다바이마말야 바로기지세바라다바니라간다 아리나야 마발다 이삼미 살발다 산다남 수바나예염 살바보다남 아바마라미 수다감단야타고 마로게야도 아지노가지가란제 헤아레 아모제 산다바 삼마라 삼마라 하리나야 구로 구로 갈마사다야 사다야 도로 도로 미연제 마하미연제 다라다라 아린나레 세바라 자라자라 마라 민마라 얌마라 몰레 헤헤 무기세바라 아미삼미나사야 아벨삼미삼미나사야 노라자라미삼미나사야 호로호로 마라 호로 하레 반나만나바라
네, 네.
왜?
나 화장실 갈란데.
화장실 가?
사라시리시리 소로 모자 못다야 못다야 메다리야니라 간다 간나사나사
응, 알았어. 화장실 갑시다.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얼마지야?
아라하리나야 만나 사바하 시타야 사바하 마시타야 사바하 시타유예 세바라야 사바하니라 간타야 사바하 모카싱아 모카야
미안하요.
아니, 괜찮아?
사바하 삼나마 하타야 사바하 자그라 욕다야 사바하 상카선나네 못다야 사바하
괜찮아? 하나, 둘, 셋, 둘째.
아까 가봤다 나와서.
마흐라
응?
아까 갔다 안 나와서 그냥 알아버렸대.
잘했어, 잘했어.
아바 밤마사간다 이사십세다가리나 인나야 삼바마그라 잘마이바 산나야 삼바하 남보라 단나다라야
응?
삼마갈야바르기제 세바라야 사바하 남보라 산나다라야 남마갈야바르기제 세바라야 사바하 남보라 산나다라야 남마갈야바르기제 세바라야 사바하.
경계 무상심심인여법 백천만금난조 하금문견 극수제 원내열애 인시로 아이계의 법장인은 오엄마라남 하라다 오엄마라남 하라다 오엄하라남 하라다. 금강반야바라밀경여시야문일시불예사위국기수 흑고덕원여대비구정 천이백오십인구 이시세전식시작의지발 사위대성걸시극이성정 찰제거리 환지본 저반식을 수예발생조기에 부자기 차시에 장로수보리에 제대중중죽종자기 편단우견 우설작치 합창공경리 백구란 이유세전열애 선노년예보살 선부적제보살 세존 선남자 선여시엔말연조자랑 약삼약 한보리에 시행운하준나 항복이신불한 선제 선제 수보리 여여수설여기 선노년제보살 선부적제보살 여금제청단이 설선남자 선여인 반란욕따라 삼약삼보리 신몽여시주여시 항복이심유현세존 문여육문 불고수보리제보살마하살능여시의 항복기심소유일체중생기료양 난생야 태생야 섭생야 화생야 유생야 무생양 무상양 무산약비 우상비 무상하계영이 무염열반이의 멸돈이 여시멸도 무량무수무변 중생신부중생등멸돈자 아이고 수보리 약보살요 상인성 중생상 수자상 죽비보살 부처 수보리 보살 응급응보소소 행하보시 소위부 주색보시부 주성양 비초법보시에 수보리 보살로 헝여시보살 부주상하이고 약보살 부주상보시 이복덕불가사량 수보리 허이운나동방 흑공가사량법을야세존 수보리 남서북방사요상하흑공가사량법을야세존 수보리 보살무주상보시복등 역구여시불가사량 수보리의 보살당능여의 석교주와 수보리의
응? 응, 복숭이 안 왔어.
의운나가이심상경열애법을야세존불가이심상 정열의 하이고 열애 소설심상육비 심상불고 수보리의 검소유상기시흠망역경제상기상육경열애 수보리의
자, 또 10번, 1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백불은 생정파유중생등 분여시연설장고의 생도신부불고 수보리의 막장시설열애 500세 유지계수복자 거차장군능생시신자이신
감사합니다. 가라.
안기시에 안불아 일구일골삼사울이중성근이의 무량천만불소종계 성근문시장군이지 일년생전신자수보 열애실시실견시제중생등 여시무량 복득하이고 시제중생무월아상인상중생상 수자상 무법상 무비법상하이고 이제중생야시연연상유기자인중생 수자약제법상 육자인유왕생 수자하이고 약제위법상 육자인생여자 시고불응체법불응체 비법이시고
내가 응. 기도하고 있어. 밥 차리고 올게.
혈해상설여정비구지야설법여벌여자애상은사왕비법수보리의훈나 열애득안요따라의 산야삼보리에야 열애요소설법야수보리연여해불소설 무유정금영안효따라 삼야삼보리 영무유정건 혈애가설하이고 열애소설법에 불가체불가설법비 비거소예 자하일체성연기무예법이여 천별수보리의훈나 약인 33,000대천세계 칠보희용고시시엔소득복덕영예다오 수보리연신다세존하이고 시복덕적비의 복득승 시고열애설복득다 약고요예 아차경중수지내지 사국의 등이타인설기보성비하에고 수보리일체예불급제불 안효따라 보리법 기종청경초벌 수보리 소희불법자 죽비불법 수보리에 원나수자원 능자신념마득 수자원가부의 수보리에 안불야세존하이고 수다원 명예희존인고예 우깁색성양미초버신명수다원 수보리에 원나사담 능자신념마득사다왕갑부 수보리 염불야세존하이고 사담 명일왕내 이실무왕내 신명사담 수보리에 원나나함 능자 신념만득안함보월 수보리 염불야세존하이고 아나 영리불례 이실무불례 시고명 한남수보리여에 원나나한 능자 신념만득안한노부 수보리 염불야세존하이고 명하라한 세존야가란자 신념마득가란도 주기자가이엔 중생수자 세존불설라등무쟁삼매인정부에 이제 일인여 가란 세존나부작신녀마시엔여가라한 세존능여사신념마득가라 한노 세존주옥불설수보리에 시여하라나 수보리 실무소생명 수보리 시여하라 나내양불고 수보리에 허이훈나 열애석제 연등불소금유소덕부불야세존 열애제연등불소보 실무소덕 수보리 허예온나보살장엄불토월야세존나이고 장엄불통자 죽비장엄신령장엄시고 수보리에 제보살마사 청정심 부경육생생응시엠불응여 성양미저그 성심응구소주이생기심수보리 비여유임시엔여 수미산랑의 윤나신신 이대부수보리 안심대세존나이고불설비신심영대신수보리 항하의 용공소여사수여시사등항하의 훈나신세양하사 등이다부수보리 연신다세전당제양하야 상가무수하왕기사수보리 그암실연구여양수순남저 순유인이의 칠보만기소왕하사 삼천대천세계 형보시득복그 다부수보리 연신다세정불고수보리야 선남저 선여예.